요게 뭐예요, 여러분? 요건 발 족. 요것은 발 소. 왼쪽 갈 때는 발족은 이렇게 바뀌죠?
네.
요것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바뀌겠죠?
네.
그게 요거죠? 그러면 하나는 묶을 속자고 하나는 트일 유자죠. 요를 봅니다. 자, 이 발소가 왼쪽 갈 때는 바뀌어요.
네.
거기에 유자가 있어요.
네.
이렇게. 발이 어떻게 됐어요? 일단은 트일 소야, 트일 소. 예? 이 류자가 있으면 다 류가 되는데 발소가 있을 때만큼 소자가 된다고.
네.
발이 묶을 속자. 묶여버렸어. 그러면 소통이 안 돼.
네.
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소통이 안 되니까 성길소, 성긴다 말이야. 드물다고. 야, 성길소.
성길소.
발이 어땠다고?
트였어.
튀었어. 그러니까 이건 그야말로 트일 소자죠.
네.
소통할 때 소자죠.
네.
이건 발이 어떻게 됐어?
묶였어요.
묶였어. 그러니까 이것은 성길소, 드물소.
네. 네.
소통이 안 되는 거야.
네.
그런데 반대로 트일소도 돼. 그래서 지금 요것과 요것은 정반대 글자인데 희한하게 같이 써버려.